예, 안녕하십니까. 한빛농장 유기농 쇠비름입니다. 지금 이제 쇠비름 수확하고 있습니다. 쇠비름은 근본적으로 이 잡초 속에서는 자라기 어렵습니다. 얘는 햇볕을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잡초를 인위적으로 제거해 주지 않으면은 다른 풀에 집니다. 조금 그늘져 버리면은 쇠비름은 자라지 못합니다. 그래서 일반 농경지에서는, 묵은 밭에서는 일반적인 잡초가 많기 때문에 자랄 수가 없습니다. 제가 올 봄에 쇠비름을 키우겠다고 비닐을 깔고 했는데 이 흙골에다가 쇠비름을 키우기로 했는데 너무 바빠서 이 김매기를 못 해줘 갖고 완전히 잡초밭으로 되었습니다. 이렇게 중간에 이제 쇠비름 있는 부분도 있는데 대체로 다 잡초밭이 되었습니다. 이거는 이제 일반 밭에도 똑같습니다. 제초제를 치든지 하면은 다른 잡초가 안 자라면은 쇠비름이 아주 무성하게 자랍니다. 특히 이제 고추밭 같은데 고랑에 제초제를 치면은 쇠비름은 그나마 제초제에 좀 덜 죽기 때문에 좀 잘 자랄 수가 있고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원래는 이제 관리하고 했던 그 부분에는 이제 그 쇠비름 수확을 못하고 잡초 속에서 못하고 밭 구거에 관을 깔면서 이 땅을 싹 위에 이제 잡초를 다 제거하고 관을 깔면서 맨 흙이 나와갖고 다행히 여기에 이제 쇠비름 발생이 많이 했습니다. 물론 이제 중간에 잡초가 많이 나오는 거는 인력을 동원해서 하루 종일 인력 동원해서 여기 잡초를 다 뽑았습니다. 그리고 쇠비름만 남겨둔 상태에서 이제 이렇게 쇠비름이 자란 겁니다. 그때 이제 제거되지 않는 잡초는 어쩌다가 있는 겁니다. 뭐 쇠비름은 저희가 1997년, 뭐 98년 이 정도부터 계속 조금씩 유기농으로, 그때 당시에는 이제 홍화씨를 하면서 화학비료나 농약 안 치고 관리를 하였습니다.
쇠비름 그때 이 유기농으로 재배한 동기는 쇠비름이 하루에 일정량 먹으면은 그 위염이 치료되고, 그 강의하는 분은 자기 친구분이 이제 식도암까지도 걸렸었는데, 물론 강의하는 분은 대체학 그 연구하는 분입니다. 식도암에 걸렸었는데 그 쇠비름을 먹게 해갖고 나섰다, 이런 강의를 듣고 제가 관심을 갖고, 그때 당시에 이제 일반 토지에는 다 그 일손이 딸리기 때문에 그 제초제를 쳐갖고 풀 관리를 합니다. 풀을 다 없습니다. 저는 이제 홍화씨 약성을 생각해서 제초제를 치지 않고, 저는 또 그때는 직장인이었기 때문에 굳이 농약을 치면서 농사를 하고 싶지 않아서 화학비료 없이 농약 없이 그렇게 이제 홍화씨를 재배한 중에 이제 그런 정보를 얻어 갖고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5, 6년 전 그때 방송에 연달아 갖고 쇠비름에 대해 갖고 세 번을 갖다가 저희가 유기농을 하다 보니 방송 나오고, 그 방송이 나오고 나니까 물론 저만 나온 것도 아닌데 다른 농장에서 쇠비름이 이제 아마 몇 군데 나온 걸로 압니다. 나오고 나니까 이 시골의 건강원에 앞에 경운기로 쇠비름을 잔뜩 사갖고 중탕 내리겠다고 사놓는 걸 보았습니다. 그 쇠비름은 대체로 이제 제초제 쳤는 그런 밭, 뭐 감자밭, 담배밭, 뭐 이런 데서 이제 나온 것들을 이제 쇠비름이 좋다니까 유기농 뭐 이런 걸 친환경은 생각하지 않고 무조건 쇠비름은 된다. 시골에 이제 인식, 그 인식 자체가 농약에 대한 인식이 건강에 해롭다는 인식이 별로 없습니다. 지금도 많이 없습니다. 치는 임시에 딱 지나가면은 괜찮은 줄 알고, 치고 난 뒤에 농약 치고 난 뒤에 소나기 한번 내리면은 괜찮은 줄 알고 그럽니다. 그것들이 다 토양에 물에 희석돼 갖고 작물이 빨아먹어서 농사 생산물에 이제 잔류 농약이 있다는 생각은 전혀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있는 잔류 농약은 뭐 그렇게 많은 게 아니기 때문에 조금 먹는다 해서 건강상에 어떻게 뭐 병원에 가야 될 정도로 어떤 피해를 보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인식을 하지 못하는 겁니다. 단지 이제 그 농약 성분은 축적되고 어떤 병의 원인이 이제 제공될 수도 있는 겁니다. 저는 이걸 건조해서 그때 4, 5, 5, 6년 전에 이제 방송 나오니까 전부 다 설탕하고 쇠비름하고 동량으로 이제 효소 만든다 그러죠. 발효시킨다고 많이 담았습니다. 근데 실제로 그래 담아두면은 당분이 너무 많기 때문에 설탕이 나쁘다고는 저는 말하지 않습니다. 단지 단맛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희석을 해서 먹어야 됩니다. 그러면은 물 한 컵을 갖다가 먹게 되면은 거기에는 한 10분의 1 정도의 발효액을 한 컵을 먹게 되면은 10분의 1 정도의 쇠비름이 있다고 봅니다. 뭐냐면은 그 발효액이 쇠비름하고 설탕하고 동량에 1대1 희석된 겁니다. 그 물을 갖다가 다시 5배 정도, 너무 달기 때문에 5배 정도 희석해야 되기 때문에 물 한 컵에 쇠비름은 10분의 1컵에 쇠비름 원물의 그 용액이 있다고 보기 때문에 그 한 컵을 먹어도 얼마 먹지를 못합니다. 한 컵이 180ml 같으면 18ml의 생쇠비름을 먹었다고 보면은 그렇게 많은 양이 아닙니다. 근데 저희는 이제 쇠비름을 건조시켜서 분말화 시킵니다. 그러면 이제 하루에 한 3번 정도 드시는 걸 권하는데, 한 번에 5g 정도 작은 숟가락으로, 작은 밥 숟갈로 한 숟가락 정도씩 식후에 좀 속이 편한 시간에 이제 먹기를 권합니다. 그러면은 그 5g이라 하는 거는 그 생걸 갖다가 50g을 말린 겁니다. 마른 게 5g이면, 그러면 이제 훨씬 드시는 양이 18g하고 50g하고 차이가 엄청 많이 납니다. 그게 하루로 봤을 때는 엄청난 섭취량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쇠비름 어떤 효과를 보게 저는 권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원래 쇠비름 그 목적은, 생산하는 목적은 위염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그 방송을 찍다 보니까 뒤에서 그 한의사 선생님 나오셔갖고 관절에 좋다고 이럽니다. 또 책에는 이제 당뇨 관리도 한다고 이래 돼 있어 갖고 보면은 어떤 교수분이 강의 중에, 농업인 모아놓고 강의 중에, 그 본인께서는 이제 당뇨가 있는데 쇠비름을 갖다가 그 전원주택에 쇠비름을 키워서 여름에 계속 갈아 먹고 겨울에는 여름에 갈아 먹고 남는 여분을 갖다가 씻어서 비닐랩에 국수가락처럼 말아서 냉동실에 꼽아놨다가 겨울에는 그거 드시면서 당뇨 관리를 한답니다. 실제로 그렇게 관리가 잘 되고 저희 이제 소비자분들도 그렇게 관리하는 분이 몇 분 있는데 뭐 그렇게 많은 비용은 들지 않습니다. 한 달에 한 16,000원 정도. 저희가 이제 공급하는 거는 이거는 이제 스티커를 보이기 위해서 정식으로 유기농 쇠비름 원료로 하기 때문에 유기가공식품 인정을 받고 유기농 쇠비름 분말 식품 품목 보고를 해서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대구한의대학교 RIS 약산식품 브랜드와 사업단, 이 사업단에서 이제 저희한테 어떤 이런 포장지라든가 이런 걸 갖다가 홍보비라든가 이런 걸 많이 이제 지원해 줘 갖고 저희가 이제 많은 도움을 받고 있는 겁니다. 예, 오늘은 이제 쇠비름 대해 갖고 다소 길게 영상을 올려봅니다. 예, 감사합니다.